정부 효율부는 다른 국가하고의 외교적 협상 전략에 충분히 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기업, 협회, 많은 기업가들이 뭉쳐서 이 정부 효율부의 수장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딜을 할 수 있다면, 의사를 갖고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기회는 생긴다.
출간하신 책에서 트럼프 패닉은 어떤 의미인가요?
트럼프는 사실은 미국인 입장에서 사랑이죠. 예전에 윌 다브스키가 얘기했던 두 대통령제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요. 외부적으로는 강건하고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국민을 포용하는 그런 정책들을 시행하는 대통령이 가장 최고의 리더다. 사실 민주당의 많은 대통령들은 그거를 명확하지 못했던 거예요. 외부적으로도 포용을 하려고 하고 내부적으로 포용을 하려고 하고, 그러면 외부와 내부를 다 포용하다 보면 분명히 conflict가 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민자를 위하다 보면 안에 있는 국민들의 일자리를 뺏길 수밖에 없고요. 반대의 경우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대통령 이론제는 진정한 리더십을 가진 대통령이 되려면 외부에는 항상 강건하고 뭔가 반향적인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다. 근데 트럼프는 그걸 시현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인이 아닌 다른 국가 입장에서 보면 트럼프의 발언은 항상 충격이에요. 항상 리스크가 있어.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일기 때 국가안보전략 보고서와 최근에 나타났던 대선 캠페인의 내용, 그 다음에 트럼프가 지향하는 닉슨이라는 과거의 대통령을 보시면 이 시스템들 모든 이야기들이 일목요연하게 다 맞아 떨어집니다. 지금 형국에 가장 핫한 게 뭐냐면은 상호 관세를 통해서 관세를 조정하겠다. 그래서 법령적으로 10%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루스벨트 대통령 때 책정이 됐던 상호무역법에 근거를 합니다. 이 상호무역법은 그 전에 어디에서 전환이 된 거냐? 바로 그 전에 스무트 홀리법이라고 해서 적대적인 국가한테 관세를 갖다가 최대 40% 이상까지도 매길 수 있는, 그래서 2만여 개의 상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겨서 그것 때문에 미국이 대공황까지 이를 정도의 위험한 상황이 됐었어요. 근데 그거를 철폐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행정명령권을 가지고서 상호무역법에 근거해서 상대 국가하고의 형평성을 따져서 관세를 매긴다라는 법칙이에요. 자, 이 규제법은 규제법의 상호무역법의 근간을 보셔야 되는데 바로 뭐냐면 충분히 아직까지는 협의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트럼프 상호무역법을 대선 캠페인 때 제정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상호무역법이 제정이 되면 거의 스무트 홀리법 시대로 다시 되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를 40% 이상까지 매길 수 있고 그게 매겨지면 더 이상 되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즉 아직까지는 트럼프는 데드라인을 넘지 않은 상태이고, 즉 패닉으로 보이지만 그 정책과 지금 사용하는 근거 법안들의 역사적인 오리진을 보시면 그가 지금 취하는 행태적인 전략 자체가 뭔가 지금 협의나 딜을 하기 위한 측면인지 아니면은 완전히 지금 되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가는 건지 그걸 판단하실 수 있다. 그래서 그 관련 근거법과 역사를 저는 총정리를 해서 이번에는 적어도 과거 일기와 다르게 트럼프 2 때는 우리나라가 너무 당혹스러운 나머지 실수를 하거나 너무 부정에 빠져가지고 대응을 못해서 기회를 못 잡는 부분을 놓치지 말자라는 측면에서 이런 기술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상호무역법은 협상의 여지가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나중에 트럼프가 상호무역법을 근거로 해서 하게 되면 이제 빼박이다. <laughs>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그때 대해서는 진짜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거고, 거기까지 가려면 시간 상당히 걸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관세를 중심으로 본다면 국가별로 지렛대 역할이 다 다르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캐나다, 멕시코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은 그 내부의 군비 정렬 아니면 아군 다지기, 의지 다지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교통정리. 왜냐하면은 북미는 어차피 하나의 경제권이거든요. 캐나다나 멕시코 같은 경우 수출의 의존도가 미국에 대해서 80%예요. GDP에서는 거의 15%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만큼 멕시코나 사실 캐나다 같은 경우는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어요. 근데 멕시코, 캐나다 같은 경우는 모든 것들이 인프라뿐만 아니라 자원이 사실은 하나의 어떤 체계로서 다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게 미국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미국 입장에서 캐나다랑 멕시코를 일단 손안에 꽉 쥐지 않으면 다른 국가를 소위 말해서 공략하거나 정략적으로 접근할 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멕시코, 캐나다를 먼저 관세를 매기면서 교통정리를 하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더 나아가서 아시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방위비와 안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협상을 하기 위한 지렛대죠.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렛대가 이미 깨졌습니다. 왜? 이미 협약을 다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뭐 압박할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이번에 이시바 총리가 했던 행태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미 안보에 대한 협정은 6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아베 때 협력이 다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바이든 때까지도 전통성이 지켜졌고, 그리고 최근에 이시바 총리가 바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도 똑같습니다. 먼저 기업에 투자하고 FDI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공장 짓겠다. 이거 하나로 앞으로 환율 조작에 대해서는 일본은 면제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거를 좀 많이 그 시그널들과 소위 말해서 벗어날 수 있는, 더 상대적으로 뭔가 줄 건 주고 받을 수 있는 베네핏을 좀 노리는 게 좋겠다라는 이제 정책적인 대응 전략이 그렇게 보여지고, 반대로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본격적인 관세가 안 매겼죠. 유럽 같은 경우는 도구입니다. 어떤 도구적 전략? 중국이 커나가는 데 있어서 중국을 압박하게끔 만드는 도구적 전략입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바로 중국과 협약을 하고 있는, 중국과 교역을 많이 하고 있는 원자재 쪽 있잖아요. 그 원자재 쪽 철강, 알루미늄 이쪽을 먼저 관세를 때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만 사실은 중국이 유럽에 수출하고 유럽이 또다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경로에서 압박을 당하면 사실은 중국도 또 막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중국이라는 나라를 결국에는 패권을 갖다 약화시키기 위해서 전체적인 세계적 영향을 약화시키기 위한 도구적 역할이 바로 유럽인 것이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런 급변하는 상황에서 한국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경제 분야의 전문가이긴 하지만 이런 비관주의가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언론이나 미디어에서 우리가 정치 불확실성에 놓여 있고 외교적으로 뭔가 더 불안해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런 좀 부정적 사고는 깨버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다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효율부 같은 경우는 일기 때 트럼프 행정부에서 수행했던 국가기술표준안의 정책과 그 다음에 기관을 만들려고 하다가 그때 만들어 놓고 대체적인 전략들을 만들어 놓고 코로나를 맞이했어요. 그거를 적극적으로 시행할 수 있는 바로 기관이 언제냐면 정부효율부입니다. 근데 정부효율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공무원에 대한 어떤 계속 경각심이나 공무원의 일하는 패턴이나 새로운 체계를 갖다가 변화시킬 걸 예고하고 있잖아요. 이 정부효율부는 반대로 다른 국가하고의 외교적 협상 전략에 충분히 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기업, 협회, 많은 기업가들이 뭉쳐서 이 정부효율부의 수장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결국에 딜을 할 수 있다면 충분히 그 경로 열릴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의사를 갖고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기회는 생긴다. 과거에 지금 트럼프가 하는 모든 정책들을 보면은 정통적인 어떤 공화당의 보수적인 철학들로 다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 전통 보수 철학은 핵심이 뭐냐면 유럽과 다른 게 뭐냐면 절대적인 세습주의를 타파한다. 권위주의를 타파한다. 그리고 철저하게 기회에 입각한 자유민주주의 체계를 세운다. 이거예요. 즉 이야기는 뭐냐면 공무원이거나 꼭 정치인이 아니더라도 기업가가 충분히 미국에 어드밴티지를 줄 수 있고 협상할 수 있는 카드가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민간에서도 어느 정도 전략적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적극적인 사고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가져올 국제 정세의 변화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중국하고의 단절입니다. 두 번째, 제국주의의 부활입니다. 하지만 트럼프식의 제국주의 부활이죠. 이 트럼프식의 제국주의는 사실 여러분들 파나마 운하도 마찬가지고 그린랜드도 마찬가지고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가자지구 뭐 남의 다른 국가의 영토를 돈을 주고 산다 이런 개념이 2000년대 이후로부터 1900년대 후반 이후로부터는 사실 있었던 적도 없고 너무 어색하잖아요. 남의 국가 영토를 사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18세기에 제국주의 시대 때 성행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영국 제국주의 시절에 프랑스랑 계속 전쟁을 하고 프랑스 독립전쟁이 계속 일어나면서 사실 영토 싸움이 계속 있었고, 나중에는 이제 전쟁을 하다가 서로 재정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되고 이래봐야 서로 손해다라고 하면서 그때 이후에부터는 싸게 재정적으로 힘든 국가가 싸게 땅을 내놓으면 그걸 땅을 사오고 이러면서 영토를 갖다 넓히는 측면이 있었고, 알래스카도 옛날에 미국이 러시아한테 사온 거예요. 왜 러시아 입장에서 알래스카 땅이 여러 가지 교두보적인 어떤 외교적으로 아니면 안보적으로 그렇게 큰 이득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싸게 팔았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땅이 된 것처럼. 근데 이거를 다시 시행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지금 중국하고의 절단을 의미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절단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일기 때처럼 자유무역에서 무역 전쟁으로 갈 때는 굉장히 화두가 커지고 부정적인 파급 효과가 크지만, 절단을 하게 되면 오히려 평화로울 수가 있어요. 역설적으로. 그만큼 절단한다는 건 뭐냐면 희토류부터 광물자원, 여러 가지 원자재에 대한 의존을 이미 많이 해왔던 미국 입장에선 대체할 수 있는 영토와 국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제국주의적 성향으로 많은 영토를 보유하고자 하는 욕구들을 계속 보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트럼프는 겉으로 표명될 때는 굉장히 즉흥적이고 굉장히 센 사람 같지만 체계적으로 움직이고요. 두 번째는 여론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여론이 돌아설 때쯤, 예를 들면 예전에 일기 때도 미국 여론 50%가 부정으로 돌아설 때 중국하고 무역협정으로 바로 달려 들어갑니다. 이야기는 뭐냐면 닉슨을 동경하지만 닉슨처럼 그렇게 일자형 형태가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트럼프는 사실 항상 경제적 효율성을 갖다가 추구하기 때문에 그 즉시에는, 단기에는 굉장히 불안정을 주지만 장기로 보면 새로운 산업, 그때 기억해보면 FAANG이라는 게 살아났고 그 시절에 사실 반도체 빅 사이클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산업에 대한 사이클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역량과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법안이나 여러 가지 정책의 근거 법안의 취지나 역사적 배경만 보시면 이 트럼프가 지금 추진하는 게 긍정으로 가고 있는지 부정으로 가고 있는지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면적인 언어로만 판단하는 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희 책을 보셔도 좋고 구글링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 취지의 차원을 충분히 공부하신 다음에 해석하시고 대응을 하시고 계획을 짜시고 앞으로의 여러 가지 사업 방향을 짜신다면 앞으로의 4년도 충분한 또 기회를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 마쳐드리고 또 좋은 내용 있으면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